우리 사랑하는 후손들을 위해 가지고 다음에 또 일어날지도 모르는 전쟁을 미연에 방지한다는 차원에서도 이 전쟁 이야기는 재미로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후세에 대한 교훈, 우리의 정신 자세를 가다듬기 위해서 전쟁에 대한 공부는 해야 됩니다.
예. 아, 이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예, 예.
반갑습니다.
이사장님 오늘 옷이 빨갛고 파랗고 <laughs> 멋지고 좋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laughs> 감사합니다.
예. 예. 오늘 우리 울돌목 주유소 토크 주제는 제가 생각을 좀 해봤는데, 우리가 이제 임진왜란 이야기를 주로 많이 하지만 임진왜란과 비슷한 전쟁을 우리가 겪었지 않습니까? 바로 6.25 전쟁. 그래서 임진왜란과 6.25 전쟁을 좀 비교를 해보면 어떨까 하는 이제 생각이 들었어요. 그 주제로 이야기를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참 좋은 생각을 하셨습니다. 임진왜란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잊을 수 없는 전쟁, 우리나라가 지도상에서 없어질 뻔했던 전쟁인데 거기에만 초점을 맞추다 보니까 좀 다른 각도에서 한 번 더 조명해보는 것도 좋겠다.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400년 전에 있었던 전쟁뿐만 아니라 6.25 전쟁이라고 하면은 우리 당대에, 즉 20세기에 겪었던 전쟁이지 않습니까? 하여튼 그런 시차를 두고 과거의 전쟁과 최근의 전쟁, 또 우리나라의 전쟁과 외국의 다른 나라, 미국의 남북전쟁, 또 유럽의 전쟁, 이슬람과 기독교의 전쟁, 이런 것도 이제 다 두루두루 이렇게 조명을 해봄으로써 임진왜란을 더 폭넓게, 더 알차게 이해할 수 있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마음속으로만 하고 있었는데 <laughs> 역시 소장님께서 드디어 치고 나오셨군요.
감사합니다. <laughs> 어쨌든 우리가 뭐 임진왜란이다, 6.25 전쟁이다에 대해서 일반 국민들이 정말 많이 알 것 같지만 그 발발하게 된 배경이라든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사실 좀 더 깊이 들어가면 좀 이해를 많이 못 하시는 부분도 있거든요. 또 잘못 왜곡된 부분도 있고. 그래서 어차피 이제 오늘은 임진왜란과 6.25를 비교하기로 했으니까 임진왜란이 발발하게 된 배경, 그리고 6.25가 발발하게 된 배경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공통점은 보면은 임진왜란이건 6.25 한국전쟁이건 간에 자기 세력을 확장하기 위해 가지고, 주 동기는 옛날에는 이제 경제적으로 어려울 때 농업사회, 산업사회가 되기 전에는 어떤 경제적인 이익을 취하기 위해 가지고 땅의 생산력이 한계가 있으니까 내 땅에서 지은 농사만 가지고는 나와 우리 가족과 우리 동포들이 다 먹고 살기 어렵다. 또 그렇다 하더라도 좀 더 잘 먹고 많이 먹고 하기 위해 가지고 주로 이제 그러한 동기에서 전쟁을 일으켰고, 최근에 오면서 이제 어느 정도 그 경제적인 욕망이 충족이 되면서 뭔가 나와 이념을 같이 하는 사람들끼리 모여가지고 살아야 되겠는데 저쪽 사람들은 우리하고 이념이 다르다. 그러한 약간의 차이가 있긴 있습니다만은 특히 임진왜란은 전자의 경우 성격이 강하고 후자는 그런 그 이념적인 색채가 많이 들어가 있다 하는 걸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근데 문제는 우리나라가 주도한 전쟁은 하나도 없습니다. <laughs> 우리나라는 참 평화를 사랑하는 민족이고 하나님이 세상 모든 민족을 두고 이제 표창을 한다 그러면은 우리 배달민족은 평화민족으로서 대상을 받아야 할 민족인데 거꾸로 우리 주위에는 힘은 있는데 욕심이 많은 거대한 파워들이 많이 있다 보니까 그 고래 싸움에 저희가 등이 많이 터졌죠. 지금은 이제 우리도 새우가 아니고 우리도 이제 한 중고래가 되었기 때문에 옛날과 상황은 다릅니다만은 어쨌든 지금 이제 소장님께서 이 문제를 제기한 것도 우리가 임진왜란에서 많은 징비 교육을 받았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것을 충분히 소화를 못했기 때문에 병자호란을 겪었고 또 그걸 지나고 나서 또 세월이 많이 가다 보니까 좀 해이해졌다 할까요? 그러다 보니 또 6.25 한국전쟁이라고 하는 비극을 겪게 되었고 이렇게 되풀이되고 있는데 우리가 좀 더 이것을 심화시켜서 소화를 하고 정신적으로 무장을 하지 않으면 또 제3의 한국전쟁이 발발할지도 모른다. 가면 갈수록 이제 그 경제 규모가 커지고 하다 보면은 그 피해는 더 폭발적으로 커지니까 우리 사랑하는 후손들을 위해 가지고 다음에 또 일어날지도 모르는 전쟁을 미연에 방지한다는 차원에서도 이 전쟁 이야기는 재미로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후세에 대한 교훈, 우리의 정신 자세를 가다듬기 위해서 전쟁에 대한 공부는 해야 됩니다.
예, 저는 임진왜란과 관련돼서 늘 생각을 하면 어떤 부분이 최고 먼저 떠오르냐면요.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동양을 전부 자기 손아귀에 넣기 위해서 동양을 먹기 위한 전쟁을 한 거고, 조선을 정명가도의 어떤 그런 명분으로 삼아서 진행을 하려고 하다가 결국 이제 이순신한테 좌절됐던 그런 전쟁이지 않습니까?
음.
근데 이제 항상 어떤 생각이 드냐면은 통신사들이 그 전쟁 나기 전에 일본에 갔을 때 서인인 정사 황용길, 동인인 부사 김성일이 같이 갔는데, 예, 같이 갔는데 한쪽은 전쟁이 일어날 것 같다.
네,
황용길은 그렇게 이야기하고 또 김성일은 안 일어날 것 같다. 이렇게 하면서 논란이 됐는데 결국 안 일어나는 쪽으로 이제 결론을 내었지 않습니까? 이게 이제 당파와 관련된 부분이 참 크다는 생각을 했고, 결국 그래서 전쟁 준비라든지 이런 것들이 참 늦어져서 초기에 참혹한 그런 참패를 당하게 됐던 부분들이 굉장히 이제 마음이 아팠는데, 6.25 전쟁의 같은 경우에도 45년도에 우리가 일본에서부터 해방이 되고 나서 48년도에 남북의 독립적인 정부 수립이 되었고, 그 정부 수립 이전에 뭐 친탁 반탁 해가지고 정말 나라가 두 쪽으로 갈라졌지 않습니까?
네, 반탁.
그래 일종의 그 똑같은 기시감 같은 느낌이 딱 들면서 임진왜란 때 그 통신사들이 똑같은 걸 보고 왔을 때 그렇게 갈라졌던 부분들, 그 다음에 정부 수립 이전에 친탁 반탁의 그런 어떤 극단적인 갈등들, 이런 것들을 보면서 굉장히 마음 아팠거든요. 이사장님은 어떤 생각이었습니까?
동감입니다. 마찬가지인데 이제 똑같은 곳에 가서 똑같은 사물을 보고 똑같은 사람을 만나고 그것도 하루 이틀이 아니고 1년 동안을 같이 했는데 어떻게 해서 그렇게 180도 다른 보고가 올라오느냐. 자기 보고 싶은 것만 보고 자기 보고 싶은 대로 생각을 하고 우선 아니한 쪽으로 이제 답을 찾다 보니 그러다 보니까 이제 대비를 제대로 못한 것 아닙니까? 6.25 전쟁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승만 대통령께서 참 100년 앞을 내다보는 혜안을 가지신 분이었지만은 그러나 6.25 전쟁이 발발하리라고 하는 데 대한 대비는 미처 못했거든요. 물론 이제 방금 해방이 되어가지고 이제 건국을 하고 하는 그런 마당에 참 경황이 없었겠지요. 그러나 정신 차려야죠. 안보, 국방 안보는 다른 이유 여하를 막론하고 절체절명의 가장 중요한 것 아닙니까?
예.
경제는 그 다음입니다. 나라가 있어야 경제든 사회든 교육이든 그 다음에 있는 것인데, 그렇다고 해서 이승만 대통령이 신이 아닌데 꼭 집어서 전쟁을 예측할 수는 없었겠지만은 선조 임금이나 이승만 대통령이나 그 당시에 국내 사정, 국제정세, 역사의 흐름을 완벽하게 파악을 한다는 것은 사실은 무리니까, 어쨌든 완벽하게 우리도 지금은 파악할 수 없지만은 또 앞으로 오는 미래에 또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거든요.
네.
금년이 2025년 6.25 전쟁이 일어난 지가 75주년 되는 해이니까 오늘 이렇게 이야기하는 건 아주 시의적절한 이야기라고 보는데 앞으로 안 일어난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그렇죠.
그러나 두 번 다시 일어나면 안 되거든요. 이미 두 번 일어났으니까 세 번 다시 일어나면 안 되지요.
그래서 저는 지금 아까 말씀드린 대로 1592년에 임진왜란 때에 서인과 동인으로 나누어져서 정세 판단을 제대로 하지 못했고 합리적으로 하지 못하고 어떤 당파에 의해서 그렇게 판단했던 부분, 그리고 1950년 6.25 전쟁이 일어나기 전에 어떤 친탁 반탁에서부터 뭐 여러 가지 좌우 대립이 극심했던 그런 부분들, 그것이요 2025년에도 극명하게 보이는 것 같아서 저는 너무 무서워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우리가 느끼고 있지는 못하지만은 제3의 입장에서 본다 그러면은 아마 관심도가 약하기 때문에 너네들이 구워 먹든 삶아 먹든 불이 나건 쏟아지건 관심이 없다. 그래서 내정 간섭을 안 한다는 차원에서 말 안 하고 있지만은 굉장히 위험하다고 보는 시각이 있을 것이고, 또 우리 국내에도 시차를 두고 야, 우리가 그때에 왜 미처 대응을 못했을까 하는 그런 후회를 남길 수도 있습니다. 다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우리가 사실 이제 유튜브 토크를 하면서도 현실 정치 이야기는 뭐 일체 하지 않는데 그 임진왜란 이야기, 6.25 이야기를 하면서 최근에 2024년도, 2025년도 지금 현재 일어나는 여러 가지 정치적인 여론조사 결과에서 나오는 극단적인 50대 50의 그런 어떤 분열과 대립들, 그리고 한쪽 이야기는 무조건 듣지 않는 그런 어떤 극단적인 갈등, 저는 정말 이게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불안하고 걱정이 많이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경험했지만 6.25 전쟁은 뭐 3년 동안 일어났는데 지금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 전쟁도 지금 3년이 넘었죠.
불안합니다. 넘었죠.
그래서 사실 전쟁이라고 하는 것은 정말 눈앞에 있다는 게 여실히 보여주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국가는 이렇게 불안한데 그 정치권은 지나친 어떤 갈등과 이런 것들이 많고 죽어나는 것들은 백성이구나, 예나 지금이나 그런 생각들을 하면서 마음이 아픈 나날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네, 100% 동감입니다. 불안합니다. 안타깝고요. 어떻게 대응할 것이냐 하는 것은 다음번에 조금 더 연구 검토를 해가지고 의견하도록 하시죠.
예.
예.
예, 좋습니다. 그래서 이사님께 이제 마지막으로 좀 정리 삼아 말씀을 드리고 싶은 부분은 우리가 이제 오늘 주제의 큰 첫 번째 꼭지로 임진왜란과 6.25를 이제 단순 비교하는 그런 첫 스타트를 열었는데, 이거는 워낙 큰 주제라서 한두 번으로 끝날 건 아니지만 오늘 이 주제와 관련되어서 큰 윤곽만 이제 잡아서 설명을 드렸는데, 이사님께서 독자들한테 앞으로 계속해서 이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실 부분에 대해서 간략하게 마무리 인사 겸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이때까지 늘 그랬지만은 시나리오를 써가지고 거기에 맞춰서 이야기해 오지는 않았습니다. 임진왜란과 이순신을 더 잘 이해하고 그 정신을 본받기 위해서 하다 보니까 외국의 사례, 또 과거의 사례, 혹은 미래에 발생할 수도 있는 사례를 대비를 하기 위해서 하다 보니까 지금 6.25가 나왔는데, 어쨌든 이것이 우리에게 공통적으로 연결되는 문제이고 해서 이야기를 하다 보면은 어디까지 갈지는 그거는 몇 회 혹은 며칠 이렇게 할 수는 없고요. 임진왜란을 연구하는 그러한 자세로 6.25 전쟁을 진지하게 한번 이야기해 보시죠. 뭐 횟수나 시간에 구애받지 말고요.
좋습니다.
네네.
결국 그것은 이제 현재 살고 있는 우리가 과거를 징비하면서 미래를 대비하는 의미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그냥 징비를 위하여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징비를 위하여.
위하여.